안녕하세요. 평택자비원벼락대신 동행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이야기는 좀 우울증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요즘 여성들도 그렇지만 남성들도 그렇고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힘드시라는 분이 참 많아요. 또 이게 또, 또 좀 그 한 것이 이 자신이 <laughs> 우울증에 걸려 있다는 걸 모르고 이렇게 계신 분들이 많은, 많은 것 같아요. 진짜. <laughs> 내 얘기 들어보면 아, 이게 우울증이구나 그런 이야기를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이게 대체적으로 이 우울증이 오는 이유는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저는 의사가 아니거든요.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뭐 정확한 진단이라고 판단이라고는 할 수는 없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게 뭐 무슨 일이든 간에 겁을 내요. 겁을 내 가지고 대처를 못 하는 거예요. 대처를 못 하죠. 급부터 내고 나니까는 이 상대고 누구한테 가지 막 휘둘려 가는 형국이 벌어지는 거잖아요. 그 상황을 내가 이게 내가 선점을 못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자꾸 이렇게 움츠려드는 거거든요. 자신감 있게 뭐라고 뭐 말도 못하고 이러다 보니까 자신을 갖고 자꾸 이렇게 빈약하게 지금 가다 보니까는 우울증이 생겨요. 또한 또 우울증에 이게 오는 이유가 또 하나가 있는 게 뭐냐면 게으름요. 내가 나서서 움직여서 이거를 활기차게 움직여서 해야 되는데 그게 싫은 거예요. 귀찮은 거예요. 그걸 귀찮다 생각하고 싫다 생각하고 하다 보니까는 그 성격하고 모든 것이 포함이 돼가지고 그게 우울증이 오는 경우가 많은, 많다는 것을 제가 이게 그 봤거든요. 주로 보면은 우울증 그 걸린 분들이 보면은 몸을 움직이 쓰는 거를 갖다가 별로 좋아를 안 하더라고요. 움직이는 게 귀찮대요. 싫대요. 그냥, 그냥 가만히 그냥 혼자 앉아서 이제 그걸 혼자만의 상상의 세계 속에 들어가가 빠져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삶에서는 자신감이 없어지고 좋은 생각만, 좋은 생각은 못 가지고 나쁜 생각만 가득 차가지고 내가 이게 앞으로 나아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삶에 대한 어떤 이게 발전이 없는 거죠. 진취적으로 나아가지를 못하게 되니까. 근데 이제 이게 사람들이 주로 보면 우울증에 걸리다 보면은 내가 어떻게든 살아야 된다. 내가 어떻게든 움직여서 어떻게 해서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은 하지를 못하고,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죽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은 내가 뭐, 어, 이 고통과 힘든 일에 내가 벗어나서 내가 좀 편안해질 수 있을까? 이 생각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늘 이게 우울증을 갖고 있는 분들은 슬픔하고 고통과 온갖 이 세상의 이 괴로움은 혼자서 다 안고 이게 산단 말이에요. 살다 보니까 자기 자신이 힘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우울증이라는 게 참 겁나더라고요. 자기를 갖다가 자신을 갖다가 너무 빈약을 시키니까 그게 겁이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 존재 자체를 갖다가 인정을 안 하는 게 우울증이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이게 참 우울증이라는 게 진짜 참 겁나는 병이라는 걸거든요. 근데 이게 우울증이라는 거는 이 주변 사람 때문에도 생기는 수도 있고 또 내 생활 자체에서도 이게 생활이 있어요. 또 어떤 상황이 만들어져 가지고 이게 생길 수도 있고 만들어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내 삶이 아무리 힘들다 힘들더라도 힘든 생각 힘든다는 것을 갖다가 힘든다 힘든다 생각만 하지 마시고 내가 앞으로 나아가지 힘든 걸 벗어나려고 생각을 하다 보면은 이거를 갖다가 내가 우울증을 안 걸리고 내가 살아갈 수 있을 것인데, 내가 너무 힘든다 힘든다 생각이 이게 딱 머릿속에 박혀 있다 보면 거기서 딱 멈춰버리거든요. 멈추다 보니까는 우울증이 오게 되는 거예요. 나아갈 길을 모르게 못 찾는 경우인 거죠. 자신감이 없잖아요, 나아가려니까. 그러다 보니까 또 그 게으름도 한 몫을 하고요. 이게 그래서 그 우울증이라는 게 이제 참 오면은 여러 가지에 대한 문제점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이게 인간의 고통은요, 하늘에서 사람이 인간이 견딜 수 있는 만큼만 고통을 준다고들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옛날 어른들이요. 아무리 네가 죽, 죽을 만큼 힘든다 해도 죽지 않을 정도만큼만 주니까는 그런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옛날 어른들이 그런 이야기 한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자신의 삶에 대해서 좀 이래 뭐라 그래야 되나, 이 자신감, 자기 삶에 대한 중요한 그 중요하다는 거, 내 이 사회에서든 어디에서든 간에 내가 내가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생각해보고 내가 인생을 살아간다면은 그 우울증 걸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 내 삶이 소중하게 여긴다면은 나라는 것을. 그리고 좀 더 좀 이렇게 좀 나를 위해서 좀 부지런히 게으름을 지키지 말고 나를 위해서 좀 부지런히 좀 더 움직여 보시면은 아마 그 뭐 우울증 같은 거는 생기지 않, 않지 않겠어요, 그죠? 이게 우울증이라는 거는 걸리면 좋지 않, 좋지 않은 상황이니까 어떻게 나 자신을 위해서 좀 활발하게 한번 좀 움직여서 살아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이야기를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합장합니다.